안녕하십니까, 장계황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일본과의 불편한 관계에 있어서 일본이 지금 왜 이런 경제 보복을 하느냐라고 하는 어떤 부분에 표면적 현상에 나타난 부분을 한번 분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베 입장에서는 지금 다급합니다. 어떤 측면은 올 12월까지만 가면은 일본의 최장수의 어떤 총리의 기록을 깨게 되는데, 그 오랜 기간 동안에 총리를 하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한국과의 문제입니다. 그간의 정부들에 있어서는 뭐 우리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비교적 일본에 대해서 호의적이었죠. 대부분 뭐 꼭 그대들이 어떤 친일적 시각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극단적인 얘기고, 일본과 함께 가려고 하는 어떤 때로는 어떤 이 민족주의적인 부분을 죽이면서까지도 일본하고 어떤 그 대관계에 있어 갖고 외교적 관계를 우선적으로 고려했는데, 워낙 오랜 기간 동안에 그런 정권이 우리 정책을 갖고도 보니까 우리 사회 내부에서는 민족주의적인 어떤 부분이 상당히 좀 많이 약화가 됐던 게 사실이죠. 근데 이 정부가 들어와서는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이제 비교적 독립군의 후손들을 상당히 우대를 해주는 정책서부터 시작을 해갖고, 뭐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4.3 문제를 비롯한 어떤 근대적 어떤 역사에 관련된 정립된 문제, 그 이전에 독립군에 관련된 어떤 일본과의 식민지 지배 시절에 있었던 문제들에서 현 정부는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갖는, 비교적 전 정권에 비해서는 민족주의 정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뭐 완전한 민족주의적 정권이라는 개념보다도 상대적으로 전 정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민족주의 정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런 측면에서 현 정권 들어와서 그동안에 상당히 미진미진하던 어떤 강제징용자들에 대한 어떤 재판 결과, 이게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가 있는데, 이런 어떤 부분들이 그간 전 정권에서는 뭐 사법농단 사태로 이어져 갖고 그런 것들이 결단을 못 내렸는데, 이번 정권에 들어와서 그게 과감하게 정리가 되는 이런 현상이 있다 보니까, 아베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일본은 현재 대한민국에 대한 지배, 식민 지배를 한 게 없었다. 즉 우리는 8월 45년 8월 15일을 대한민국 해방이 된 것이 아니라 이 일본국이 패전이 됨으로써 우리 더 이상 관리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일본으로도 분리된 날이다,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아베 입장에서 식민 지배에 대한 그 결과물로서의 하나의 강제징용 문제가 재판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일본 사회가 지금까지 근본적으로 갖고 있는 인식 문제를 흔들어 버리는 문제가 됐다라고 하는 거죠. 이거를 왜 경제 문제하고 연결을 시키느냐, 이런 문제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아베 입장에서 봤을 때는 비교적 일본과 친일, 그 가까운 어떤 정권을 한국 사회에 들어서는 게 뭐 이번 아베 입장에서는 되게 유리하겠죠. 그러다 보니까 현 정권이 다음 내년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그 이후에 총선에서 계속 이런 정권이 탄생이 된다고 하면 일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거꾸로운 어떤 문제가 되고, 특히 과거사를 정립하는 데 있어서 지금까지 일본 사회가 인식하고 있던 부분하고 대치된다고 하는 부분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정권이, 이런 민족주의적 성향의 정권이 다시는 대한민국의 정권으로서 탄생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일본 주류 사회의 시각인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내년 선거에 개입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. 이 선거에 개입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현 정권의 정책적 결함, 그러니까 현 정권이 실패를 해야지 가능한데 현 정권의 가장 아킬레스건이 현재는 뭐 우리 사이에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경제 문제입니다. 이 경제 문제를 다시는 회복이 불가능하도록 만들어서 내년 선거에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여론이 만들어져야지만이 새로운 일본과 가까운 어떤 세력들이 정권을 장악하게 되고, 그런 관계 속에서 새로운 한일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되겠다는 게 아베 전략입니다. 우리는 이 상황을 극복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. 일본이 바라보는 시각대로 우리가 간다라고 하는 건 그건 바로 친일적 시각이고 그게 바로 식민사관입니다. 우리는 민족주의적 사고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이 가져야 될 정체성의 시각을 갖고 우리 사회가 움직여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